원주 동문디이스트 분양가와 옵션 금액을 간단하게 계산해 보겠습니다. 아래 클릭하시고요. 클릭. 요 사본 만들기를 클릭하세요. 네, 화면이 바로 뜨고요. 처음에 타입 선택을 먼저 해주시고요. 84A를 기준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84A 최고 금액 10층 이상 클릭하시고, 클릭하시면은 자동적으로 금액이 위에 상단에 표시가 됩니다. 합계가 다 나오고요. 자, 84A를 기준으로 하는 거니까 한번 다 옵션을 다 체크 한번 해볼게요. 84A 침실 붙박이장 다 넣고요. 바닥 타일도 넣고 84A 요거는 에어컨이니까 요 하나만 체크하겠습니다. 비스포크. 그 다음에 요거는 다 체크해 볼게요. 자, 4억 8,809만 원이네요. 평당 1,500에 가깝습니다. 이렇게 하시고 전부 다 해제하시려면요. 체크를 전부 다 해제하고 또 다른 걸 하고 싶으시면 요게 전체 체크 전체 해제 요거 클릭하시면 돼요. 처음에는 이런 게 뜰 겁니다. 한 번만 해주시면 돼요. 클릭하시고 고급 클릭해 주시고요. 제일 밑에 거 클릭하세요. 그 다음에 허용 클릭하시고요. 요건 한 번만 해주시면 돼요. 그래서 다시 전체 해제하시면은 yes 누르면은 전체 해제가 다 됐습니다. 이렇게 해서 업무에 많은 도움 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